여러분, 2호선 인천대공원역에 왔고요. 자, 집 앞에 대공원이 펼쳐져 있는데요. 긴 말 안 할게요. 그냥 빨리 갈게요. 가시죠. 네, 인천대공원에서 걸어서 딱 5분 걸립니다. 자, 우리 집, 야, 여러분 보세요. 남향의 숲세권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의 좋은 집만 쏙쏙 찾아드리는 집패밀리의 푸근하고 친절한 한 팀장입니다. 아우, 벚꽃도 보고 숲도 보고 아주 기분이 좋은데 가격도 기분 좋은 가격의 집이에요. 자, 오늘 어디 나왔냐? 인천시 장수동에 나왔습니다. 아우, 장수할 것 같아요. 자, 2호선 인천대공원역이 한 750m 거리에 있어서 한 10분, 15분 사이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 아주 희귀하죠. 장수동에 몇 년 만에 신축 현장이에요. 사실 완전 신축은 아닙니다. 자, 신축에 가까운 준신축 현장이고요. 월세 세입자가 한번 빠져나가고 새롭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대신에 원 분양가가 앞자리가 확 바뀌었습니다. 원래 3억 중후반에 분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가장 저렴한 기준층 2억 중후반부터 분양을 하고 있고요. 워낙 이 동네가 신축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분양이 벌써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우리 집 창밖으로 남향의 숲속의 새소리를 들으면서 살 수 있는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스탠다드한 기준층 보여드릴게요. 2억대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현장 주차장은 필로티로 100% 가능하고요. 전실로 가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고 귀한 장수동 현장 오늘 2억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실에 나왔습니다. 자, 키 큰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는데요. 들어가서 3번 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오늘의 우리 집 3번 방인데요. 남향이라서 채광이 엄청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3번 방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온도 조절 장치도 되어 있어요. 사이즈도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괜찮아요. 3.0에 2.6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적극 추천드릴게요. 우리 집 화장실 바로 들어가서 볼게요. 가시죠. 오늘의 우리 집 화장실에 왔습니다. 자, 전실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살짝 꺾인 구조기는 해요. 하지만 폭이나 사이즈로 모든 게 커버가 됩니다. 자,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죠. 샤워기 그리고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 독일 제품 슬라이딩 거울장 깔끔하게 베이지 톤으로 은은하게 마련되어 있는데 공간이 아주 좋아요. 2번 방 가서 볼 건데요. 다용도실까지 살펴볼게요. 가시죠. 네, 오늘의 우리 집 2번 방입니다. 2700에 2600 이상 사이즈 나오고요. 여러분, 에어컨이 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고요. 오늘의 우리 집은 에어컨부터 맛집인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한번 사람이 살고 나갔는데 깨끗하게 올수리 되었습니다. 자, 다용도실 들어가서 볼게요.
네, 오늘의 집 다용도실에 나왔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적당하다. 자, 이쪽에 수전 마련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기나 워시타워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폭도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집은 방을 좀 크게 하고 다용도실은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만든 것 같아요. 오늘의 우리 집 안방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꾸 창밖으로 새소리가 막 들려요. 그리고 오늘의 우리 집 안방은 일어나면 피톤치드 숲냄새가 싹 들어올 것 같아서 뭔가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숲을 품은 우리 집 안방 사이즈 너무 좋아요. 자, 3300에 3300이 넘습니다. 자, 이쪽으로 붙박이장 열자 설치하셔도 충분하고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킹, 퀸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은데요. 에어컨이 안방에도 당연히 있습니다. 3번, 2번 안방 다 있죠. 앞자리가 바뀐 우리 집 정말 알찬데요. 부부욕실 아직 안 봤잖아요. 들어가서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거울에 제 모습이 비치죠? 자, 세상에 완벽한 집은 없습니다. 딱 이 집 하나 아쉬운 게 부부욕실이에요. 조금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자, 용변이나 뭐 세면 이런 거 하시기에는 딱 적당한데 좀 샤워까지 하실 수 있는데 공간이 그렇게 좀 크지는 않아요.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세요. 왜냐면 가격이 좋기 때문에. 대신에 에어컨까지 써서 청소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집 남향 거실 보시기 전에 주방 보러 갈게요. 가시죠. 네, 뿌띠뿌띠 베이지 톤의 아주 예쁜 우리 집 주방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는데요. 자, 냉장고 자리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양문형은 한 대 정도 들어가는데요. 고객님 좀 약간 성향이나 기호에 따라서 이거를 없애고 차라리 3단 비스포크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요걸 없애면은 양문형 두 개까지도 좀 들어갈 수 있는 나쁘지 않은 공간의 사이즈라고 좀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수납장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밥솥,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파세코 하이브리드 쿡탑 3구짜리 마련되어 있고 위에 후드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이렇게 주방장이 잘 나와 있어요. 환기, 거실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통풍하게도 좋고 환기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아주 깊숙하게 나와 있는데 상하부장 수납장 여러분 어떠세요? 이 정도면 부족함이 없고, 그리고 오늘의 집이 이 주방이랑 거실이랑 대면형인데 이 멀티 공간이 좀 괜찮아요. 제가 볼 때는 이쪽에 식탁이나 냉장고 한 대 두셔도 될 것 같고, 이 앞쪽으로도 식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이런 멀티 공간이 마련이 잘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위치도 너무 좋고 희귀하지만 거실이 인천에서 이런 집들 찾아보기가 힘들죠. 창밖으로 아름다운 숲이 펼쳐지는 우리 집 예쁜 거실 보러 갈게요. 짠! 우리 집 창밖으로 방금 보셨죠? 이렇게 멋진 숲이 펼쳐지는 숲세권 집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역세권, 파크세권 다 갖춘 집인데요. 가격도 너무 좋죠? 거실도 너무 괜찮습니다. 와, 여러분 남향이라서 햇살 들어오는 거 보세요. 하루 종일 밝은 집이고요. 자, 이쪽 벽면 아트 월 쪽은 이렇게 템파보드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폭도 좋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보겠습니다. 3.7 정도 나옵니다. 자, 이쪽으로 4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이 좀 층고가 상당히 좀 괜찮아요. 그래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LG 휘센 에어컨 대형 사이즈로 들어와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동그란 거 보이실 거예요. 전열 교환기까지 되어 있어서 외부 내부 공기 순환시키기에 아주 좋다는 점. 오늘의 집 여러분 딱 이제 3년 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딱 보시면 이미 올수리가 되어 있고, 자, 세입자 한번 월세 살고 나간 집이다 보니 가격을 최초 분양가보다 1억을 다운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 장수동의 워낙 쾌적한 동네인데 신축 분양 현장은 오직 이 현장 하나뿐입니다. 오늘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의 집 2억 7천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구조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2억 7천대, 2억 9천대, 3억 초반대, 복층, 테라스까지 다양하게 있거든요. 딱 제가 말씀드린 그 숫자만큼 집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자, 몇 세대 또 안 남아있고요. 자, 입주 조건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입주금은 조금 필요하십니다. 6천에서 8천 정도는 들고 오셔야지 오늘의 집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는데요. 좋은 점은 가격은 너무 좋다는 점. 오늘 장수동 거의 뭐 5년 만에 분양하는 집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손님이 계속 왔다 갔다 많이 하시거든요. 이 집은 한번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현장에 궁금하신 분은 위에 집패밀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릴 거고요. 나 자꾸 촬영하는데 공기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오늘 현장뿐만이 아니라 서울, 인천, 경기 집패밀리는 모든 현장들을 비교 분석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번 주에 인천 만수동 계약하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요. 그 덕분에 장수동도 집을 찍으러 왔습니다. 자, 다음 현장에서 푸근하고 친절한 한 팀장은 좋은 집 쏙쏙 찾아드릴 거니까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벚꽃 활짝 핀 인천대공원 장수동에서 한 팀장이었습니다.